안녕하십니까. 여론고수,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, 풀어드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유튜브 방송입니다. 아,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무제한 유기농 명품 유튜브 방송이니까요. 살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국힘 전당대회 이제 뭐 우리 방송 보시는 시점 되면 사실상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가 아닐까 싶은데, 어, 결선은 어, 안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하신 거죠?
뭐 저는 계속 그렇게 얘기해 왔고요.
예, 예.
근데 이제 그 변수가 생긴 게, 어, 투표율이 이제 높다.
네. 어, 네.
어, 투표율이 높다.
예.
이제 최종 투표율이 뭐 정확한 수치는 이제 뭐, 어, 금방 나오겠지만, 뭐 오십 퍼센트는 넘어갈 것이다.
예.
아, 뭐 라는 지금, 어, 전망이죠.
어, 전망입니까?
근데 이제 가장 높았던 때가 이천이십일 년 육일일 국민의힘 집권할 때 사십오 퍼센트였는데, 그때가 그 이전, 그러니까 이제 그 온라인 투표가 시작된 이후에 최고치였잖아요.
아, 사십오 퍼센트. 네. 예.
그 이전에는 뭐 한 뭐 이십, 삼십 퍼센트대밖에 안 됐는데, 그때도 이제 사십오 퍼센트 상당히 높았다고 그랬는데, 이번에는 오십 퍼센트가 훌쩍 넘을 것 같은데, 근데 그 저희 방송에서 제가 이미 뭐 오십 퍼센트 안팎으로 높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한 거 기억하세요?
그렇죠. 삼십 퍼센트대. 예. 그렇죠. 아, 예. 어, 기억납니다.
예.
네네네.
제가 그 이유를 얘기한 것도 기억하세요?
어, 그때 이 에이아르에스 조사가 오고, 맞죠? 그죠?
네.
모바일에다가. 예.
아니, 그것보다도, <laughs> 그것보다도 제가 이제 그 근거를 오십 퍼센트 안팎으로 높아질 것이다, 오십 퍼센트 뭐 지난번 못지 않을 것이다라고 제가 말한 가장 큰 이유가, 어, 이 결선 투표를 하기 위해서 예비 그, 어, 투표를 했잖아요.
네. 아, 예.
그러니까 여론조사 회사한테 맡겨서 당원 육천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했잖아요.
그렇죠. 네. 예.
네 명을 추리기 위해서.
그렇습니다. 예, 예.
그때 그 여론조사의 응답률, 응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그랬잖아요.
예. 아,
뭐, 일부에서는 뭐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됐다는 얘기도 있었고, 정확한 수치는 뭐 조사회사에서 이제 그때 세계조사회사가 했나요?
예, 예, 예. 예.
뭐 약간 다르긴 하지만은,
네. 홍 기자님은 알고 계시지만은 말씀은 안 하시는 거죠?
아니요. 제가 <laughs> 정확한 수치는 제가 잘 모르고, 근데 하여튼 오십 퍼센트는 넘은 건 확실하고, 뭐 어떤 분은, 어떤 회사는 칠십 퍼센트까지 됐다고.
예. 아, 아쉽죠. 네.
왜 몰라요?
네.
그러면은 나랑 같이 들었잖아요.
저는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?
<laughs> 나랑 같이 들었잖아. <laughs> 아유, 그래놓고 시침이 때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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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제가 결국 그때의 응답률과 이 그, 그, 어, 실제 경선의 투표율과 별 차이는 없을 것이다.
예. 그렇군요. 어!
어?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죠.
예.
근데 일반적으로 여론조사의 응답률이 어떻게 돼요?
아, 어, 뭐 전화 면접인 경우에는 한 십오에서 이십, 에이알에서는 이에서 한 오 퍼센트.
그렇죠. 어, 뭐, 오 퍼센트가 잘 안, 안 넘어가잖아요.
예. 예, 예.
근데 그, 그런 여론조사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었다? 이거 엄청난 숫자잖아요.
아, 엄청나네요.
그래서, 아, 이게 그, 이제 일각에서는 뭐, 윤심 논란이 벌어지면서 뭐 이제 뭐 싱거운, 어?
예. 음.
뭐, 이, 어, 전당대회다, 뭐, 뭐 이제 별로 이제 관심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은 상당히 높다.
네네.
그러면은 그 투표율이 높은 게 누구한테 유리하냐, 뭐 하는 그런 이제 변수가 남아 있는 거죠.
예. 아. 대체로 보통 투표율이 높아지면 좀 쫓아가는 사람들한테 기회가 있지 않겠냐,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
그리고 이제 비주류 쪽에 그 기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.
예. 비주류에, 예.
비주류 쪽에. 그러니까 주류라고 하는 분들은 뭐 여기서는 이제 김기현 후보가 되겠지만 주류 쪽은 조직표가 자-, 작동이 된다.
음. 예.
그러니까 이제, 어, 투표율이 낮아도 그 조직표는 투표를 한다.
아하. 예.
근데 이제 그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갈 정도라면은 조직표 이외의 그 일반, 어, 일반적인 성향을 지닌 분들도 많이 투표를 한다.
아. 예.
아, 아, 그런, 그럴 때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, 어, 이 위 이하 쫓아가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비주류 뭐 그런 분들이 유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일반적으로 하죠.
작동된다. 아. 음. 예. 아하. 그렇죠.
그렇다라고 봤을 때는 김기현 후보보다도 뭐 안철수 천하람 쪽으로 이제 그 약간이라도 유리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전망인데, 과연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결선 투표가 생길 수도 있죠.
음. 예, 예. 음.
생길 수도 있어요.
아.
그,
자, 이 모든 걸 망라했을 때, 어, 결선 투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없을 수도 있다고, 어, 또 분석을 해주셨습니다만, 홍영림 기자의 예리한 정밀한 지피티 분석으로는 있을까요, 없을까요?
에이, 그렇게 무슨 뭐 점잖이처럼 뭐 얘기할 수는 없고, 항상 우리는 가능성을 놓고 얘기하죠.
네네. <laughs>
어떻게 점잖이처럼 얘기합니까?
네.
근데 그, 그 당시 그 이제 이 예, 뭡니까 이제 컷오프 여론조사를 할 때 응답률이 굉장히 높았는데, 그 컷오프 여론조사에서 사실 그 이전에 일반 당원 대상의 그 각 언론이 실시했던 여론조사보다도 김기현 후보가 상당히 득표가 많았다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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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
근데 응답률이 높았는데도 김기현 후보가, 후보와 이 위, 삼 위와의 차이가 컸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도 투표율이 높아도 김기현 후보가 높다.
예. 아. 알겠습니다. 예.
그럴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갈 가능성이 여전히 저는 조금이라도 더 있다.
그렇군요. 김기현 과반 이상으로 끝날 가능성이, 어, 거의 확실시 된다.
예, 여전히 조금이라도 더 있다. 뭐, 그, 아, 확실시가 아니야.
그리고 <laughs> 자, 이준석 전 대표가 일종의 대당원 호소문을 던졌습니다.
자, 뭐,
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엄석대와 한상태가 한 상태죠. 네네.
뭐, 뭐, 예, 예.
떠오른다. 밀어달라. 천아용인. 한 명이라도 살아남습니까? 전멸입니까?
글쎄요, 그 뭐 이제 관건은 거기에 있죠.
예.
지금 최고위원 <coughs> 어, 투표에 있죠. 한 명이라도 살아난다 했을 때,
예, 예. 자, 천하, 아, 용인, 지금 아, 용입니다.
그렇죠.
허은아, 김용태. 살아남을까요? 살아남는다면 허은아인가요? 김용태인가요?
여론조사상으로는 허은아 후보가 조금이라도 계속 앞섰죠.
좀 앞서 있죠?
어, 김용태 후보는 좀 하위에 처져 있었고,
예. 자, 살아남는다면 허은아 쪽이 가능성이 높다. 그렇다면 살아남을까요?
그게 이제 저희야 뭐 여론조사 숫자 갖고 말씀드리는 거니까.
예. 네.
근데 이제 지난주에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 허은아 후보가 굉장히 좀 아슬아슬해요.
예.
아슬아슬해요.
아.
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여론조사 공정 같은 데에서는 어, 사 위였어요.
예.
사 위였는데 뭐 조수진, 민영삼, 김재원, 그 다음에 허은아가 사 위였고, 그러니까 사 위인데 김병민하고 동률 사 위예요.
사위. 아. 예. 그 다음에 김병민입니다.
동률 사 위, 예, 동률 사 위.
아.
그리고 또, 또 다른 여론조사를 보면, 또 다른 여론조사를 보면은 또 사 위에도 못 미친 여론조사가 있죠.
예. 아하!
그 조원 씨엔아이 조사를 보면은 민영삼, 조수진, 김재원, 김병민 순인데 네 명이, 그 다음에 태영호, 정미경, 허은아 뭐 이렇게 더, 더 밑에 쳐져 있어요.
예. 아.
그,
김병민과 허은아의 피 튀기는 생존 전쟁이네요.
그, 지금으로 봤을 땐 김병민, 허은아 두 후보가 이제 사 위 경쟁이 굉장히 심하고, 그런데 이제 허은아 후보 쪽에서는 원래 사 위 안에 못 들어가도 여성, 여성 최고위원 몫으로도 가능성이 원래, 원래 있는데 조수진 후보가 사 위에서 차지해버렸으니까 그 카드는 이제 쓸 수가 없는 거고, 그렇게 됐을 때는 지금 여론조사상으로 봤을 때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 반반보다도 약간 못 미쳐요.
예, 예. 네. 예. 조수진 있죠, 근데. 아. 예. 예. 예, 반반이네요.
어, 반, 약간 못 미쳐요.
아.
그리고 이제 뭐 청년 최고위원도 어, 이긴 후보와 장예찬, 후-, 이긴 후보가 뭐 이 등을 한다고 해도,
아. 예, 예. 장예찬 후보 요즘 구설이 많긴 합니다. 웹 야설, 또 레이싱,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도 변화는 없다고 봐야 되겠죠?
어, 뭐 그래. 그 장예찬 후보가 들으면 기분 나빠하겠네. 그 웹 소설이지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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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야설이니까 그게.
아, 아, 소설입니까? 아, 저 야설 좋아해가지고요. 네.
그러니까 이제, 예?
아, 싫어하세요, 야설을? 야설을 싫어하세요?
누구를? 뭐가요?
야설은 싫어하세요?
아니 뭐 싫고 좋고가 아니라 이제 우리는 정확한 그 용어를 써야지.
예. 전에 뭐 많이 좀 보시는 거 아닙니까?
아, 전혀 없어요.
네.
저는 전혀 없고, 그리고 이제 그렇다고 해도 워낙 인지도에서 앞서 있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웹소설이라고 하는 부분이 과연 그렇게까지 이제 그, 그거를 공격을 받을 만한, 어, 내용인가?
그렇죠. 장예찬입니다. 아, 그 정도 수위는 아니다. 뭐 아이유를 연상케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긴 합니다만은 연상입니다.
말 그대로 연상이고, 그리고 뭐, 그 뭐 웹소설이나 뭐, 뭐 그런 부분에서는 또 이제 뭐 제가 약간 관대하게 본다면 그렇게 큰 이슈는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느낌은 있어요.
네. 예. 예.
예.
자, 말끔하게 정리됩니다. 어, 홍영림 기자가 예측하기로는 결선 없다, 김기현이다, 이 등은 일 위와 큰 격차가 있는 안철수고 천하 용인은 전멸이다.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까요?
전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예. 근데 이제 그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게 누가 당대표가 되느냐가 물론 뭐 가장 중요하지만 천아용인 이준석계가 한 명이라도 살아나서 어떤 이준석계 이, 이, 및 이준석 전 대표의 존재감이 그 계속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과 아닌 것과는 아마 국민의힘 앞날에 굉장히 큰 그 차이가 있을 거예요.
예. 예. 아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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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 기자님, 저는 시간은 없습니다만 이건 짧게 좀 여쭤보고 싶은데, 왜 이렇게 하여튼 이 예측대로라면, 이 예측대로라면 이준석 바람이 크게 더 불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?
그 전, 저는 원래부터 바람이 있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
아, 원래 바람이 아니었다.
원래부터. 예. 근데 이제 그 지금 이게 당 지지층도 아니고 책임 당원들이 투표를 하는 거잖아요.
예. 책임 당원입니다.
어, 어, 당원이잖아요. 뭐 물론 당, 당 지지층도 마찬가지지만 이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거는 당의 그 혼란과 내분으로 인해서 총선에서 이제 그, 어, 이 좋은 성과를 못 얻을까봐 가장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.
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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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임져. 책임져. 네. 음. 아하. 그렇군요. 당의 안정.
당이 안정적인 거를 그 생각을 하잖아요.
아.
근데 이준석 전 대표가 지난 일 년 동안 그, 이 국민의힘 내부 상황에서 굉장히 좀 혼란을, 혼란을 야기했던 그 요인이었던 건 맞잖아요.
예. 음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경계심인 것 같아요. 네.
네. 아, 우리, 어, 구독자 여러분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홍영림, 배종찬도 안정되기 위해서는 구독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구독, 구독, 구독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홍영림, 배종찬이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네.
감사합니다.